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공부할 노래는 임찬 씨의 접어놓은 편지. 이 노래는 사랑한다, 보고 싶다, 안녕이라고 맺지 못하고 접어놓은 짝사랑의 편지입니다. 그럼 제가 먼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사랑한다, 사랑한다, 한마디 적어놓고서 그 마음을 담지 못하고 접어놓은 그 편지. 수없이 사랑해 사랑해 그 이름 불러봐도 눈물만 흐르던 그때 그 사랑. 그리워 그리워 그 이름 불러보지만 그대는 지금 어디 있나요? 보고 싶다, 보고 싶다, 또 한 줄 적어놓고서 안녕이라 맺지 못하고 접어놓은 그 편지. 자, 이 노래 리듬은 슬로우 락, 감정 위주의 노래입니다. 자, 그럼 한 소절씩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사랑한다, 사랑한다, 한마디 적어놓고서 그 마음을 담지 못하고 접어 놓은 그 편지. 자, 여기까지가 A파트 서론입니다. 처음에 못 갖춘 마디로 시작됩니다. 하나, 둘, 셋, 사랑한다. 이렇게 저음으로 부드럽게 시작합니다. 사랑한다, 사랑한다. 음을 꾹꾹 눌러서 계단에 오르듯이 올라가면 되죠. 한마디 적어놓고서. 자, 이곳은 팔분음표 3개가 한 박자인데 2개는 쉬고 팔분음표 하나를 물고 다음으로 갑니다. 그래서 따단 딴 따단 따다딴 파도 타듯이 한마디 적어놓고서 그 마음을 담지 못하고 담지 못하고 꾹꾹 누르면서 올라가면 되죠. 접어 놓은 그 편지, 접어, 복근 조여서 위로 올리세요. 접어 놓은 그 편지. 하나, 둘, 셋, 사랑한다. 둘 쉬고 사랑한다. 쉬고 한마디 적어놓고서 쉬고 그 마음을 쉬고 담지 못하고 접어 놓은 그 편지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사랑한다, 사랑한다. 그리고 한마디 적어놓고서 둘 쉬고 그 마음을 쉬고 담지 못하고 접어 놓은 그 편지. 수없이 사랑해 사랑해 그 이름 불러봐도 눈물만 흐르던 그때 그 사랑, 그리워 그리워 그 이름 불러보지만 그대는 지금 어디 있나요? 여기까지 본론 B 파트.
수없이 한 박자씩 음을 꾹꾹 눌러서 수없이 사랑해 사랑해 그 이름 불러봐도. 자, 이게는 리듬을 타야 되기 때문에 첫음에 액센트 넣을 거예요. 사랑해 사랑해 그 이름 불러봐도 눈물만 흐르던 그때 그 사람, 눈물만 흐르던 그때 그 사람. 그때 할 때 음을 눌러서 밀고 스탑, 때 누르고 스탑. 그리워 그리워 그 이름 불러보지만, 여기도 리듬을 탈 거예요. 글자만 모두 액센트. 그리워 그리워 그 이름 불러보지만 그대는 지금 어디 있나요? 그대는 지까지 가셔야 돼요. 그대는 지 누르고 그뭐 당기 디 있나요? 한 번 더. 그대는 지금 어디 있나요? 요를 쭉 밀어주다가 살살 바이브레이션. 하나, 둘, 시작. 쿵. 수없이 사랑해 사랑해 그 이름 불러봐도 눈물만 흐르던 그때 그 사람. 셋, 넷. 그리워 그리워 그 이름 불러보지만 그대는 지금 어디 있나요? 한 번 더 가요. 하나, 둘, 셋, 넷, 쿵. 수없이 사랑해 사랑해 그 이름 불러봐도 셋, 넷. 눈물만 흐르던 그때 그 사람. 셋, 넷. 그리워 그리워 그 이름 불러보지만 그대는 지금 어디 있나요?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또 한 줄 적어놓고서 안녕이라 맺지 못하고 접어놓은 그 자, 그렇죠? A 다시. 자, A하고 똑같은데 마지막 마디가 조금 틀립니다. 그래서 A 다시라고 합니다. 하나, 둘, 셋. 보고 싶다 쉬고 보고 싶다 셋, 넷, 또 한 줄 적어놓고서 쉬고 안녕이라 쉬고 맺지 못하고 접어 놓은 그 편지. 자, 한 번 더 가요. 하나, 둘, 셋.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또 한 줄 적어놓고서 쉬고 안녕이라 맺지 못하고 접어 놓은 그 편지. 자, 이번에는 여러분들만 한번 해볼 거예요. 멜로디 틀어드리고 저는 박자만 쳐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. 사랑한다 쉬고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쉬고 하나, 둘, 셋, 넷, 사랑의 그 이름 불러봐도 셋, 넷. 하나, 둘, 리듬 타고 그리워 그리워 그 이름 불러보지만 쉬고 쉬고 다시고 둘, 셋, 넷, 둘, 쉬고 쉬고 노래는 1, 2절 같기 때문에 2절은 설명하지 않고 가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 사랑한다, 사랑한다. 한마디 적어놓고서 그 마음을 담지 못하고 접어놓은 그 편지. 쉬고 수없이 사랑해 사랑해 그 이름 불러봐도 눈물만 흐르던 그때 그 사랑. 그리워 그리워 그 이름 불러보지만 그대는 지금 어디 있나요? 보고 싶다, 보고 싶다. 또 한 줄 적어놓고서 안녕이라 맺지 못하고 접어놓은 그 편지, 접어놓은 그 편지. 자, 1절하고 2고 마지막에 그 편지, 편지할 때 도약을 깡총했어요. 그것만 그 편지 요거만 틀립니다. 자, 그럼 큰 소리로 두 번 불러보고 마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사랑한다, 사랑한다. 한마디 적어놓고서 그 마음을 담지 못하고 접어놓은 그 편지. 수없이 사랑해 사랑해 그 이름 불러봐도 눈물만 흐르던 그때 그 사랑. 그리워 그리워 그 이름 불러보지만 그대는 지금 어디 있나요? 보고 싶다, 보고 싶다. 또 한 줄 적어놓고서 안녕이라 맺지 못하고 접어놓은 그 편지. 자, 2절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사랑한다, 사랑한다. 한마디 적어놓고서 그 마음을 담지 못하고 접어놓은 그 편지. 수없이 사랑해 사랑해 그 이름 불러봐도 눈물만 흐르던 그때 그 사랑. 그리워 그리워 그 이름 불러보지만 그대는 지금 어디 있나요? 보고 싶다, 보고 싶다. 또 한 줄 적어놓고서 안녕이라 맺지 못하고 접어놓은 그 편지, 접어놓은 그 편지. 자, 큰 소리로 마지막 한번 불러보고 마칩니다. 하나, 둘, 셋. 사랑한다, 사랑한다. 한마디 적어놓고서 그 마음을 담지 못하고 접어놓은 그 편지. 쉬고 수없이 사랑해 사랑해 그 이름 불러봐도 눈물만 흐르던 그때 그 사람 그리워 그리워 그 이름 불러보지만 그대는 지금 어디 있나요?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또 한 줄 적어놓고서 안녕이라 맺지 못하고 접어놓은 그 편지. 하나 둘 셋. 사랑한다 사랑한다 한마디 적어놓고서 그 마음을 담지 못하고 접어놓은 그 편지. 수없이 사랑해 사랑해 그 이름 불러봐도 눈물만 흐르던 그때 그 사람 그리워 그리워 그 이름 불러보지만 그대는 지금 어디 있나요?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또 한 줄 적어놓고서 안녕이라 맺지 못하고 접어놓은 그 편지 접어놓은 그 편지. 이 노래처럼 사랑한다, 보고 싶다, 안녕이라고 적어놓고 붙이지 못하고 접어놓은 편지들이 아마 많은 사람들에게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연습 많이 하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수없이 사랑해 사랑해 그 이름 불러봐도.